기약 없는 기다림이라는 것 여러분들 경험을 해보셨죠? 끝이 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가? 이런 기약 없는 기다림은 너무 막연합니다. 그렇지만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기다리는 기다림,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 마음과 삶의 자세가 어떠한지 우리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같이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를 향해서 끝없이 기다려주고 계시는 분이시구나. 이것을 성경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도 기다림의 사람이었습니다. 백 세에 이삭을 얻었죠. 이십오 년을 기다렸다가 얻은 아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광야 사십 년을 훈련을 받으면서 기다렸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바벨론에서 했는데 칠십 년이나 한 거예요. 이 칠십 년을 기다린 결과 바벨론 포로로부터 다시 귀환을 예루살렘으로 하게 됩니다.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기다리지 않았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들은 너무나 힘들었을 거예요. 또 실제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다림을 포기하고 스스로 이방의 신들에게 머리를 숙이거나 혹은 절망 가운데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것을, 기다림이 얼마나 힘든가 하는 것을 잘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도 신약과 구약 사이, 우리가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는데요, 사백 년의 어두운 기다림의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절 이 사건을 오늘 사 절에 보면은 때가 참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때가 참에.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말씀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신 말씀이잖아요. 때가 차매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을 하시기까지 신구약 중간기 사백 년이라는 어두운 암흑의 역사, 흑암의 역사, 기다림의 역사가 필요했던 것이죠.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메시아를 그렇게 쉽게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재하심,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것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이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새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구약의 언약대로 사람의 몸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약속이 성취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이어진 것입니다. 모든 일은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의 삼 장 말씀처럼 모든 일은 때가 있다. 시작. 여러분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가정의 문제로, 또 직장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혹은 여러분들이 질병의 문제로, 혹은 교회의 문제로, 혹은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그런 소망의 문제들로 기다림의 시간들을 갖고 계실 거예요. 이 모든 것에는 뭐가 있다? 때가 있다. 때가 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때라는 말이 두 가지 단어로 나와요. 성경 원어 보면은 헬라어 신약 성경에 크로노스라는 말이 있고 카이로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크로노스라는 것은 그냥 일련의 연대기적인 사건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chronology라는 그런 연대기라는 영어 말이 나오고요. 또 하나는 우리에게 중요한 카이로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런 일련의 연대기적인 역사 사건 속에 하나님이 강력히 내 삶에 이 역사에 개입해 들어오시는 시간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다.
이게 바로 우리들이 기도하고 있는 기다림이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카이로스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우리들이 이제 며칠 안 두고 있어요. 이 대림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이 땅에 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모셔드릴 준비가 돼 있는가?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내 마음을 비우면서 기다리고, 그리고 사람들과 서로 용서하면서 내 묻은 영적인 때들을 다 벗겨내면서 기다리고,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신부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맞을 준비가 돼 있는가? 이 준비를 하는 적극적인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확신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더 적극적인 마음과 삶의 태도가 하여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합시다. 그 말씀 속에서 아, 예수님이 오시면 나를 이렇게 맞아주시겠구나 확신합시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에 힘쓰며 적극적으로 기다립시다. 약한 사람들의 벗이 되어줍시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잘했다 칭찬하실 그 일들을 행하면서 기다립시다. 마음이 상한 사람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의 곁에 머물러 주면서 기다립시다. 희망을 포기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주면서 한 명만 내 손을 잡아줬어도 나는 무너지지 않았다. 그렇게 그들이 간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옆에서 함께 기다려줍시다. 우리가 이런 기다림의 시간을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이 내 삶에, 우리 교회에, 이 역사에 강권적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놀라운 사건으로 개입하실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립시다. 이런 하나님의 때가 참에, 카이로스의 때가 참에 그 때가 이르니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이 오늘 또 적극적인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에 하나님의 강력하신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찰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마음 준비하실 수 있기를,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신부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언약의 하나님, 주님 오심을 확실히 믿습니다. 다시 오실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카이로스의 때를 기다리면서 주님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걸어갑니다. 지치지 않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무릎이 다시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주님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이 땅에 오셨고 분명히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선포하는 우리 삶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오늘 또 카이로스의 때, 그냥 그냥 흘러가는 그런 크로노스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해 들어오셔서 나를 변화시키소서, 나를 치료하소서, 나를 주님께서 만져주옵소서. 이 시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둔 사랑하는 성도를 위해서 우리가 이 시간에 그분에게 하나님 강권적으로 개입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개입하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의 이 연말연시 성탄의 계절 준비합니다. 또 새해 목회를 준비합니다. 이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 강권적으로 개입하시고 악의 영들, 악한 사탄의 무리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기도로 우리의 이 마음이 주님께 활짝 열리게 하시고 악한 사탄 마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 말씀으로 물리쳐버리기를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들의 직장과 사업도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차기를 기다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그렇게 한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께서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만져주시옵소서. 가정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노후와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들과 우리의 부부들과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을 세 번만 힘있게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두 손 들고 나는 힘이 없사오니 주님 도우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삼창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교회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속한 가정에 주의 성령님 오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기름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임재의 영, 성령의 영을 우리들의 가슴 속에 주님 허락하시옵소서. 성령 없이 목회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없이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없이 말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없이 계획 짜지 않게 하시고, 성령 없이 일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성령님, 성령님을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성령님, 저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 교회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람의 보폭에 따르지 않게 하시고 주의 성령님 보폭에 따를 수 있도록 속도 조절을 하게 하시고 주님 완급을 조절하게 하시고 주님 분주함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조급증을 가져다주는 사탄 마귀에게 주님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임할 수 있도록 기다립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임재하시옵소서. 임재하시옵소서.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들어갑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불이 들어갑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이 치료될지어다. 깨끗이 회복될지어다. 하나가 될지어다. 사탄의 영들은 깨끗이 쫓겨날지어다. 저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예수의 십자가 아래 꽁꽁 묶임을 받을지어다. 저주와 분열과 모든 비난과 험담, 미움과 다툼, 시기와 질투, 서운함과 섭섭함, 주님 어린아이와 같은 이런 부족한 마음들, 쓴뿌리들, 돌 같은 마음들, 사탄이 쳐놓은 마귀의 강력한 짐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치료될지어다. 다 치료될지어다. 다 치료될지어다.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자복합니다. 회개합니다. 자손 대대로 물려받은 이 죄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대물림하지 않도록 우리 대에서 정산하게 하시고 주님 끊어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언행심사를 도우시옵소서. 비폭력적인 언어를 오늘 또 주님 행할 수 있게 도우시고 사탄에게 지지 않게 하시옵소서. 너희는 마귀에게 지지 않도록 대적하라. 그가 달아나리라 하셨사오니 마귀에게 지지 않게 우리의 영혼이 주님께 잇대어질 수 있게 하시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 기도로 이겨내게 하시옵소서. 주님 부탁입니다. 주님 부탁입니다. 주님 부탁입니다. 오 주여, 주님 부탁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와 같이 내 마음이 주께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주님 일하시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